그렇죠. 이제 백현동에 대한 수사는 아마 이걸로 마무리를 할 것 같습니다.
네.
워낙 이제 이 배임 혐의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범죄, 거의 뭐 검찰 입장에서는 거의 규명이 됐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될 경우에 이제 아마 사건을 마무리할 경우에 9월 초쯤에 아마 쌍방울 관련된 대북 송금 관련된 이제 조사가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22일 날 이화영 전 부지사에 대한 이제 법정 진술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검찰에서 했던 진술에 대해서 이제 법정에서 인정을 해야 증거로 채택이 될 수가 있거든요. 뭐 지난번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지만 아마 이제 그때 22일 날 하게 되면 그걸 토대로 해서 아마 이재명 대표에 대한 소환 조사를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대충 한 9월 중순쯤 되면 이 두 사건에 대해서 현재로서는 아직 이제 확실하게 결정은 안 됐습니다. 이거를 같이 병합을 할지 아니면 이제 하나하나 따로 할지는 결정이 안 됐지만 아마 현재로서는 이제 두 개를 합치는, 예전에도 보면 성남FC와 대장동 문제를 합쳐서 이제 영장을 청구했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된다면 아마 병합해서 이번에도 이제 9월 중순쯤 정기국회 회기 중에 영장을 청구할 가능성이 높죠. 그렇게 되면 아마 이제 체포동의안에 대한 표결은 불가피합니다. 왜냐하면 이 정기국회는 이 회기를 중단할 수가 없거든요.
네.
임시국회는 중단하고 다시 열 수는 있습니다만은 정기를 할 수 없었기 때문에 현재로서 봐서는 아마 다시 체포동의안이 국회에 상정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